안녕하세요. 로드로아르 ambassador 장아영입니다. 24년도 SS 시즌부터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같이 협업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로드로아르의 슬로건이 일상에서 필드까지잖아요. 정말 슬로건처럼 골프장에서뿐만 아니라 일상복으로 활용하기 너무 좋아서 손이 많이 가는 골프웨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로드로아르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슬림 골지 카라 캡소맨 니트인데요. 부담스럽지 않은 슬림 핏이라 여리여리해 보이는 실루엣이 너무 예쁘고 니트인데도 시원한 소재라 골프장에서뿐만 아니라 평상복으로도 정말 많이 입었습니다. 솔직히 골프웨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비싼 가격이잖아요. 근데 로드로아르는 디자인부터 생산까지 통합해서 운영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디자인과 퀄리티는 언제나 만족스럽고 가격은 부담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로드로아르의 블랙프라이데이가 시작했다고 합니다. 1년 중 가장 큰 할인을 하는 프로모션인 만큼 좀 더 많은 분들이 저렴하게 로드로아르 제품을 입고 같이 ambassador로 활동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